비오는 토요일 아침에 하노이. 일단 조식 간단하게 먹으면서 하루를 시작해볼까요? 트란트 호텔 조식은 매일 조금씩 메뉴가 바뀌더라고요. 오늘은 반꾸온이 있어서 맛있게 먹어보았습니다. 호텔에 엄청 친절한 직원분이 계시는데 오늘도 다정하게 말 걸어주셨어요. 너 왜 커피 안 먹니? 그래서 이따 소다 만들어 먹을 거야 라고 했더니 자기가 잘 만든다면서 만들어주셨는데 세상에 세상에나 이렇게나 멋들어지게 완성해 주셨어요. 제가 베트남에서 먹어본 커피 중에 손에 꼽게 맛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일반 카페보다 양이 많아서 좋네요. 아침 식사는 가볍게 했어요. 왜냐면 오늘은 쿠킹 클래스를 예약했기 때문이죠. 먹는 것에 몹시나 진심인 사람인지라 맛집을 찾아다니는 것도 좋아하지만 직접 만드는 것도 좋아해요. 제가 예약한 쿠킹 클래스는 로즈 키친이고요. 예약은 KK데이에서 진행했습니다. 로즈 키친은 하노이 쿠킹 클래스라고만 검색해도 수많은 글로벌 정보가 쏟아질 정도로 유명한 곳이에요.
Yeah, sugar apple or custard apple.
실제로 체험해보니까 엄청 깨끗하게 운영되고 있었고요. 영어 소통도 정말 잘 되고 구성도 좋았어요. 쿠킹 클래스는 보통 오전반, 오후반으로 진행되는데 오전반은 로컬 마켓 방문이 포함됩니다. 이거 꽤 재밌어요. 꼭 오전반으로 예약하세요. 로컬 마켓에서는 오늘 음식에 사용될 신선한 식재료들을 직접 구매도 하고요. 그 나라 그 도시만의 특별한 식재료 설명도 들을 수 있어요. 당연히 모든 의사소통은 영어로 진행돼서 머리가 좀 아프지만 이렇게 어학연수 하는 거죠 뭐. 동남아를 여행하며 자주 쿠킹 클래스를 들어요. 발리, 방콕, 치앙마이, 라오스 등등에서 해봤는데 여러 경험을 하면서 느낀 건 무조건 유명한 곳에서 해야 해요. 메뉴는 그 나라 대표 메뉴를 요리하는 거라 좀 비슷하지만 작고 허술한 곳들은 위생과 친절도 면에서 확실히 떨어지더라고요. 최악의 경험은 라오스였는데 거의 옆 수강자가 바 선생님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흥미로웠던 이국적인 문화체험 로컬 마켓을 구경하고 드디어 쿠킹 클래스에 도착. 아, 넓고 깨끗하고 쾌적하네요. 에어컨도 있었어요. 오늘은 4종류의 음식을 만들 거예요. 바나나 리프 샐러드, 소고기 쌀국수, deep fried spring roll, 그리고 하노이에서 태어난 에그커피. 음식은 3가지, 디저트는 1가지예요.
먼저 소고기 쌀국수 육수를 만들기 위해 각종 채소를 BBQ해주고 향신료를 기름 없이 볶아줬어요. 이렇게 해야 풍미가 더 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채소 썰기, 각자의 양을 배분받아 총총총 썰어줬고요. 아까 로컬 마켓에서 샀던 닭뼈에 구운 채소와 향신료를 넣고 뒷주방에서 팔팔 끓여주기로 했어요. 육수가 우러나는 동안 바나나 리프 샐러드 만들기. 지금 나오는 이 화면들은 선생님의 시연 모습입니다. 제가 요리를 할 땐 제 영상을 제가 못 찍으니까요. 당근, 오이, 고추, 향신료 등을 총총 썰고 당근 심지를 꽃 모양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소스도 따로 만들어서 잘 버무려주면 됩니다. 그런데 다들 삼삼오오 오는데 외롭지 아니하고요. 제가 다른 나라에서 쿠킹 클래스를 해봤을 때 대부분 2대1로 짝을 지어서 했거든요. 하노이 로즈 키친은 아예 한 팀을 이뤄서 다 같이 요리를 해요. 그래서 혼자 가더라도 전혀 뻘쭘하거나 외롭거나 하지 않습니다. 저 말고도 대만에서 온 친구, 호주에서 온 친구가 혼수강생이어서 아주 약간 마음의 위안을 얻기도 했어요.
Three. Okay. Gentle under to the top, under to the top. Yeah, you see under to the top, right? Okay. Yeah.
다음은 기름에 튀긴 스프링롤, nem이라는 요리예요. 하노이에서는 nem이라고 부르지만 호치민에서는 또 다른 명칭이래요. 선생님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같이 풀어주시는데 그게 또 꿀잼이에요.
Before we finish it,
하노이는 봄, 여름, 가을, 겨울 4계절이지만 호치민은 hot, super hot 2계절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가을에 호치민 가려고 했는데 다시 생각해봐야겠어요.
get back.
Nem 만드는 법. 채소들을 조사버리고 양념도 넣고 라이스 페이퍼에 잘 말아서 기름에 튀겨주면 됩니다. 요리는 두세 시간 정도 걸려요. 그런데 내내 서서 요리를 해야 돼서 다리가 좀 아팠습니다. 비가 와서 크록스를 신고 갔더니 발바닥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편한 운동화 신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One, the hand and the hand. Here, keep it free. One like this, make a tray here. Okay. Next one, one like this, make a tray here. You see? Here and here, the same size, more beautiful. Some right girl to close it. Yes. Okay. Ready? Come on, baby. Right. Come on, baby. Rolling, rolling. You see?
튀기거나 굽는 뜨거운 요리는 야외에서 진행돼요. 스프링롤을 한가득 튀겨주고요.
Don't touch the pan, don't touch the oil. Wow. <laughs> Okay. You know, here we deep fry not only one time, two times.
Okay.
The first time, You see here?
Yeah.
Why is it together like this? Because some bee don't try to separate them. Because if you go
소고기 쌀국수에 들어갈 고기도 양념을 더해 볶아줬어요.
here, yes.
물론 제가 아닌 다른 분들이 볶으셨습니다.
Okay. When it nearly a little bit, it turn out the color. Outside it turn on the color, but inside not yet, so it will red. Just look at that.
마지막으로는 디저트 에그커피 만들기.
You see? They start to open the bubble.
에그커피는 하노이에서 만들어졌대요.
The baby, the purple.
바텐더 지향이라는 분이 카푸치노를 만들어야 하는데 우유가 떨어져 대신 계란과 연유를 이용해 거품을 만든 것이 시작이라고 합니다.
Baby purple. The purple. This is the process. Why you see it keep long time already.
유명한 카페 지향이 바로 에그커피의 원조고요.
When you put the hot water inside, it cannot go like this. Yes.
이런 재미있는 썰도 얘기해 주셔서 좋았어요.
So that's the reason, the good way for you check power. So we lucky today, we have the machine.
자, 모든 요리가 완성됐고요. 이제 만든 것들을 차려내 먹어볼까요? 잘 튀겨낸 넴과 입맛 돋구기 좋은 바나나 리프 샐러드, 그리고 소고기 쌀국수는 취향껏 그릇에 덜어 먹으면 됩니다.
Beautiful. Good for decorate.
식전주를 따라주셨는데요. 함께 건배하면서 식사를 시작하기로 했어요.
Ready? 2, 3, 1, 2, 3,
맛있냐고요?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제가 여러 번 쿠킹 클래스를 경험해 봤을 때 쿠킹 클래스가 외부 식당에 비해 월등히 맛있습니다. 신선한 재료를 아낌없이 다 때려 넣었는데 어떻게 맛없겠어요. 맥주나 탄산 한 캔 포함이라서 비어 하노이랑 같이 냠냠 먹었습니다. 이제 후식 시간! 베트남 전통 커피 필터에 내린 커피를 나눠주고 기계의 힘을 빌려 더욱 부드러워진 크림을 얹고, 먼저 크림을 한번 맛보고 그 다음엔 커피만 맛보고 그리고 슬쩍 저어서 다시 한번 맛보고 그 다음엔 취향에 맞게 먹으면 된다고 하셨어요. 오, 이거 되게 묘한 맛이에요. 너무 달지만도 않고 비리지도 않고 맛있더라고요. 단맛 중독자인 제 입맛에 아주 딱이었습니다. 배 튼튼하게 채우고 즐겁게 마무리한 쿠킹 클래스. 쿠킹 클래스는 픽업과 drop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픽업과 같은 장소인 호텔로 drop도 가능하지만 너무 멀지 않으면 다른 곳도 가능해요. 저는 올드타운 가기 전인 탕롱황성에 내려달라고 부탁드렸어요. 이렇게 픽업 drop이 포함된 여행 상품을 예약했다면 drop 장소를 다르게 해서 다른 여행지 가는 것도 좋아요. 시간도 돈도 세이브되는 방법입니다. 탕롱황성은 베트남, 중국, 프랑스의 건축문화 양식이 공존하는 유적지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에요. 입장료는 3만 동입니다. 이렇게 커다란 입구와 건물 규모치고는 매표소는 딱 세 줄이에요. 아쉽게 영문 가이드가 없어서 호텔 돌아와서 이래저래 검색해봤습니다.
탕롱황성의 기본적인 구조는 1010년 레 왕조에 의해 건설되었고 후대의 황제들에 의해 점차 확장되었다고 합니다. 응우옌 왕조가 후에 황성으로 수도를 옮기기 전인 1810년까지 베트남 정치적 중심 역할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19세기 프랑스 식민 지배 시절 대부분 철거되었다고 해요. 현재는 북문과 궁전들의 계단 일부만 남아있습니다. 계속 복원 작업을 하는 것 같았어요. 베트남 현지분들이 아오자이를 입고 사진 찍으러 진짜 많이들 오시더라고요. 의미도 있고 건물 자체도 예쁘고 사진 촬영하기에는 아주 제격이에요. 많은 곳들이 철거되고 파손되었지만 현재 남아있는 곳만으로도 엄청나게 넓습니다. 박물관이나 유적지를 선호하지 않는다고 해도 탕롱황성은 와볼만해요. 단순하게 눈으로만 보고 오는 것이 아니라 그곳을 거닐며 옛 왕궁의 모습과 크기를 가늠해 볼 수 있고 특유의 색과 분위기, 아름다움을 몸소 경험할 수 있으니까요. 하노이에서 아오자이 입고 여행 즐길 만한 곳으로도 딱인 것 같아요. 오늘처럼 선선한 날이라면 아이들과 함께라도 좋을 것 같고 오늘 비가 안 왔다면 땡볕에 조금 힘들었을 것 같아요. 물론 쨍하고 해가 나면 사진이나 영상은 더 예쁘겠지만 아마 제가 죽었겠죠. 곳곳에 박물관 같은 전시시설이 많은데요. 대다수 모형들이어서 좀 별로였어요. 일부 시설들은 에어컨이 없어서 여름엔 어쩌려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건물 외관만 봐도 충분히 좋습니다. 산책하듯 다니세요. 날은 흐렸지만 선선하고 바람도 살랑 부니 참 좋았어요. 하노이에 오고 나서 도로 소음 때문에 귀에 피가 날 것 같았거든요. 경적 소리에 피로감이 엄청났는데 여기는 워낙 커서 도로와 멀어지니 자연 소리만 가득이더라고요. 비 맞은 나무 냄새, 꽃 냄새, 시원한 날씨에 기분 좋아진 새들의 지저귀임. 별거 아니지만 꽤 따뜻한 행복이었습니다. 탕롱황성 건너편은 호치민 묘소. 저기는 베트남 현지 분들도 꼭 방문하는 명소여서 사람도 엄청 많고 내부 촬영도 불가하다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보여드릴 수 있는 건 외관밖에 없으니 이렇게 담아봅니다. 아직도 쿠킹클래스에서 먹었던 식사가 소화되지 않아서 호텔까지 걸어가 보려고요. 큰 대로변이고 신호등이 이어져서 가는 길은 나쁘진 않아요. 걸어가다가 만난 기찻길. 첫날 갔을 때 막혀 있어서 못 들어갔잖아요. 여기 역시 공안분들이 아예 입장도 못하게 막아두셨어요. 펜스 넘어서 촬영은 가능해서 이렇게 담아뒀습니다. 여기 막힌 지가 얼마 되지 않아 정확한 장소를 모르겠어요. 안전상의 문제로 아예 폐쇄한 것 같은데 저기 안에 카페들은 뭐 먹고 살죠?
걷다가 갑자기 만난 사탕수수 주스 가게 10K라는 가격에 홀려 한 잔 이후를 외쳤습니다. 즙을 짜낸다는 건 이런 거죠. 진짜 와닿는 즙짜기로 완성된 저의 사탕수수 주스. 만동 실화입니까? 하나로 약 500원가량이고요. 맛은 어마어마했습니다. 즙을 저렇게나 짜내서 풀맛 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엄청 달콤하고요. 라임이 곁들여져서 새콤달콤 더위와 갈증을 싹 가셔주더라고요. 아, 몹시나 행복한 한 잔이었습니다. 동남아에선 얼음 조심하라고 해서 조금 겁먹었는데 저의 식성은 그 어느 것에도 무릎 꿇지 않더라고요. 제 먹성이 다 이겼습니다. 다리가 너무 아파서 일단 호텔로 돌아왔어요. 짐도 줄이고 옷도 더 껴입고 나가볼게요. 토요일이라 차량 통제가 된 호안끼엠 주변. 아, 걷기 좋네요. 궁금했던 나구베어 한번 들러봤어요. 이 작은 인형이 하나 2만 원이 넘어요. 디테일하게 움직이고 귀엽긴 한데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했지만 하노이 스페셜은 좀 귀엽긴 하네요. 옆에 슈퍼마켓이 있길래 살짝 와봤어요. 레이즈 트러플 맛이 유명하다고 하던데 지금은 좀 안 땡겨서 나중에 꼭 사볼게요. 해가 질 무렵에 호안끼엠 호수를 지났고요. 오늘 별거 안 해서 전혀 안 피곤할 줄 알았는데 쿠킹 클래스에서 두세 시간 계속 서 있었더니 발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제 어제 15,000보씩 걷던 게 또 쌓여서 발이 엄청 부었습니다. 아직 배가 고프지 않아서 저녁 먹으러 가기엔 또 애매하고 그래서 발 마사지 받으러 가려고요. 아, 여러분, 이거 영상은 되게 잔잔하고 고요하고 감성적이잖아요. 영상만 그래요. 실제로 보면 되게 시끄럽고 번잡하고 난리도 아니에요. 영상만 믿고 호안끼엠 호수 되게 낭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낭만 2%에 번잡함 98%가 현실입니다. 마사지 잘하기로 소문난 로컬 마사지 숍 샘비엣. 가격대가 무척 저렴합니다. 30분 발 마사지에 120만 동. 한화 7,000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피로를 조사버릴 수 있어요. 고급진 스파 아니고요. 지나가다가 한 번쯤 보는 그런 동네 마사지 숍인데요. 하노이 여행 카페에서 입소문 나서 그런지 한국 분들이 꽤 계셨어요. 그 카페에서 유명한 마사지사 분이 계시거든요. 일명 머리를 밤톨처럼 깎으신 남자분 진짜 잘해요 라고 하셨는데 운 좋게 그분께 마사지를 받을 수 있었어요. 와, 여기가 극락이고 여기가 천국인가 봐요.
마사지 받다 보니 소화도 되고 배가 고파져서 저녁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뭘 먹을지 고민 고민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하노이 와서 쌀을 1도 안 먹었더라고요. 갑자기 밥이 너무너무 먹고 싶어서 두리번 두리번 거리다 발견한 이곳. 닭고기 밥을 판매하는 곳이었어요. 외관과 내부가 굉장히 깔끔하죠. 이렇게 외부 목욕탕 의자 좌석도 있었고요. 현지 분들도 꽤 많았어요. 저는 이 메뉴를 주문했고 가격은 85,000동이었습니다. 닭고기를 올린 밥과 아삭한 무로 만든 반찬, 그리고 내장류로 추정되는 고기가 한 접시에 나오고요. 찍어 먹을 수 있는 소스 국이 곁들여집니다. 와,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닭고기는 야들야들하면서도 쫀쫀해서 식감이 무척 좋았고요. 맛은 백숙 느낌으로 순수한 그런 맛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조리를 했는지 닭껍질조차 쫀쫀하더라고요. 내장류는 소스에 찍어 먹으면 순대 갓 먹는 느낌이었어요. 이 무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생무 같았는데 어떻게 조리한 것인지 원래 식감이 이런 것인지 배처럼 아삭아삭하더라고요. 고기 먹고 무 먹으면 아주 아삭 산뜻하니 꿀조합이었습니다. 아, 맛있었어요. 저녁 8시경 저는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티란트 호텔에서 먹는 마지막 밤이에요. 내일 하롱베이로 1박 2일 갔다가 다시 하노이로 돌아올 거예요. 다음 영상은 하롱베이에서 봬요. 안녕!